다사다난한 일 년이 벌써 가고 다시 신년이구만. 올해는 토동사원도 운양사원과 같은 팀이 됐으니 새로운 마음으로 잘해보자고.
인덕과 능력 모두를 겸비하신 부장님 슬하에서 또 일 년 근무할 수 있게 되어 저야말로 영광입니다. 헤헤헤.
어?
어, 내가 능력은 무슨 투사원과 운양사원이 열심히 해준 덕분이지 뭐. 자, 그럼 오늘은 기분도 좋은데 내가 음료 한 잔 살게.
어, 토동아, 여기 거기 아니야? 너가 매번 찾아가겠다고 하는 곳, 고용노동.
쉬, 조, 조용히 하라고 그냥.
응? 토사원 벌써 영업도 나가려고? 정말 회사밖에 모르는 친구야.
하하하하. 제가 한 충성심 하지 않습니까? 그럼 잘 먹겠습니다, 부장님. 어라?
여기는 대추차가 제맛이거든. 나는 커피면 충분해.
잘 먹겠습니다.
이거 완전 사약 비주얼인데.
쭉 들이켜 쭉.
으, 나토동 이렇게 을지로에 별로 지는구나. 어, 나름 괜찮네요.
그치? 아주 달큰얼큰하다고.
오늘 정말 잘 먹었습니다, 부장님. 내년에도 또 일 년 잘 부탁드립니다.
그래 그래, 나야말로 잘 부탁해.
아, 토동아, 또 보인다. 너가 매일 가고 싶다고 했던 그.
아, 제발 조용히 좀 하라고!